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2018년 10월 15일 파산 선고를 받은 70년생 채무자의 케이스입니다. 폐지 면책됐습니다. 채권자 이의는 없었고요. 이분은 2007년부터 11년간 성북구에서만 쭉 살았네요. 다만 배우자 명의의 보증금, 배우자 명의의 보증금, 배우자 명의 보증금, 배우자 명의 보증금도 2천 안팎이죠. 월세는 23만원이고. 그래서 크게 재산을 은닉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직업 이력은 2000부터 현재까지 요양보호사, 식당 아르바이트, 보험설계사 등 여러 직종을 전전했습니다. 파탄 시기는 2018년 5월입니다. 배우자가 봉제사로 기술을 갖고 있었으나 봉제업계에서 외면하면서 정규직 얻지 못하고 일당직으로 벌이가 적어 채무자가 지인들로부터 사채를 차용하여 생활비와 교육비를 마련하고 다시 이를 카드와 대출로 변제하면서 채무가 증가했고요. 현재 디스크로 정상적인 근로활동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배우자의 수입 월 150만원으로 자녀 2명 포함 4인 가족의 생계비에 부족한 거죠. 본인 여자고요. 부모 있고 남편은 재단사죠. 봉제사. 그 다음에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 딸이 한 명씩 있습니다. 파산채권은 4,118만원이에요. 그래서 주부, 가정주부 내지 아니면 일용직 치고는 채무가 많은 편이죠. 보험해약금 50만원이 있습니다. 넘어가는 재산이고요. 배우자 명의 재산은 성북구에 2,580만원. 이건 면제재산, 집행제한재산이죠. 450은 승용차고요. 이걸 할부 구입한 걸 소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 현재 배우자 명의로 보유 중인 2,505만원 주거지 임차 보증이 가계의 주유재산이고 채무자 명의 소액의 보험해약환급금만 존재합니다. 더 이상 파산 절차를 진행할 실익이 없다는 얘기죠. 결론은 간단하게. 그래서 바로 절차가 끝난 사건입니다. 감사합니다.